네, 타르트판 만들기 신청이 들어와서 찍는 겁니다. 제가 예전에 찍었는데 그게 삭제돼가, 제가 모르고 삭제 눌러가지고 네, 유튜브에 안 나왔거든요. 그래도 뭐 잘 된 거라고 생각합니다. 우선 준비물은 이거 이렇게 된 벌리는 이런 거 준비해주세요. 다 뭔지 아시겠죠? 저는 다이소에서 네 개에 천 원 주고 샀어요. 다 뭔지 아시겠죠? 제가 초콜릿 만들려고 했는데 이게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하나는 이거로 쓰려고 합니다. 요거를 이거 준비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노랑 황토 물감 준비해 주시고요. 이거 테이프 이렇게 찍을 때 하는 그 사이즈 준비해 주세요. 그거 준비해 주시고요. 어이쿠, 아이쿠, 죄송합니다. 준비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거 천사점토 준비해 주세요. 근데 이번엔 예쁜데요. 우선 아 커터칼도 준비해 주세요. 커터칼. 우선 천사점토 저는 벌써 물들였거든요. 시간이 빨리 가기 때문에. 그리고 이거 좀 낮죠? 원래 이 정도 있었는데 낮아져가지고 낮죠? 네, 받칠 때가 이걸 천사점토를 보여줘야 돼서 네, 우선 이렇게 염색을 해주세요. 이렇게 염색 해주세요. 나 <clears throat> 이거 두 개로 해주신 다음에 이건 중간, 이건 조금 많이 넣어주세요. 아, 아시겠죠? 이렇게 많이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거 동글동글해 두 개 해주세요. 갈라지니? 잠시만요. 왜 갈라지지? 이렇게 되는데요. 우선 여기다가 눌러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가득 차게 다 차게 눌러주신 다음에 이거를 요거로 음, 눌러주세요. 이렇게 눌러주세요. 그 다음에 아이고, 어, 전 좀 이상하겠네요. 네, 그 다음에 이거를 꺼낸 다음에 다듬질 해주세요. 난 이상하게 나왔네. 다시 해야겠다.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빨리 할게요.
이거는 그 대신 좋은 점이 있어요. 다시 볼 수 있다는 거. 정지 안 해도 되고. <laughs> 그 다음에 예쁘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동그랗게 해주신 다음에 빼주세요. 그 다음에 다듬질. 다듬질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아, 제가 다이소 후기 찍었는데 어떤 분이 어, 말을 하, 할 거면 하고 안 할 거면 하지 안 할 거면 하지 말라는데 저는 그냥 말하게 할게요. 그분한테도 말했고요. 근데 조금 어 충고한 것 같은데 기분이 조금 그러네요. 아 진짜 왜 이러지? 아 이거 원래 이렇게 아닌데 안 됐는데 그냥 한꺼번에 됐는데 왜 이러지? 됐다. 이거 갈라진 거 부분은 이렇게 붙여주시고요. 건조한가? 왜 이러지? 이렇게 해주신 다음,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음, 커터칼로 흠집을 내주세요. 근데 다 미니어처 분들 다 다르실 거예요. 저는 이렇게 하는데 다르다고 뭐라고 다, 달지는 말아주세요. 근데 구독이 네, 삼십팔 명 되는데요. 사십 명으로 뭐 할 거예요. 나중에. 근데 저는 삼십 명 넘은 거는 진짜 생각도 안 했거든요. 저는 열 명 넘는 거라도 좋은 건데 진짜 열 명도 넘고 삼십 명도 넘은 거예요. 어, 그래서 신기해가지고 이렇게 타르트, 타르트판 완성이 되었습니다. 모양이 이상하더라도. 네, 지금 제가 망설였거든요. 타르트판이 아, 아, 따가, 따가. 두 개나 만들어가지고 좀 망설였거든요. 이렇게 두 개나 만들었거든요. 이렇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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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이렇게 두 개나 만들었는데 이걸 또 만드네요. <laughs> 네, 여기다 간직하겠습니다. 네, 타르트판 만들기 였습니다. 아, 여기다 두자 그냥. 빠이빠이.